울랄라 울랄라 아리수 책이 쿵 우당탕탕 우당탕탕 뽀뽀뽀 책 놀이터.
재주꾼 기왓장. 울랄라, 오늘 울랄라 아줌마의 이야기거리는 기왓장이에요. 울랄라, 옛날 옛날 깊은 산속에 배추마을이 있었어요.
우리 마을 배추가 최고야, 최고.
울랄라, 배추마을에서 멀리 떨어진 바닷가에는 조기마을이 있었지요.
우리 마을 조기는 맛이 최고야, 최고.
영차, 영차.
어휴, 맛있다. 근데 여기다 조기 한 마리만 있으면 딱 좋을 텐데.
이 맛난 조기구이에다 배추김치만 있으면 딱 좋겠네.
아유, 더는 못 참겠다. 내가 가서 조기를 구해와야지.
어휴, 김치 먹고 싶어. 내가 직접 배추를 구하러 갈 거야.
조기야, 어딨니?
배추야, 어디 있어?
아, 그럼 두 분이 배추와 조기를 맞바꾸시구려.
어?
어허, 그러면 되겠네.
그러면 되겠네. 같은 무게로 맞바꿉시다.
좋아요. 근데 그걸 어떻게 재죠?
에잉, 그렇네. 어떻게 해야 배추랑 같은 무게의 조기를 가져올 수 있을까?
울랄라, 옛날 옛날 저울이 없었을 때는 어떻게 무게를 재서 두 가지의 물건을 맞바꿀 수 있었을까요?
동전은 무게가 똑같잖아요. 엽전꾸러미로 배추랑 똑같은 무게를 달고 조기를 달아서 가져오면 돼요.
여보게, 그럼 동전 100개 무게만큼 가져오게.
난 동전이 없는걸.
그럼 내가 한두 개 빌려줄까?
어이구, 한두 개로 어떻게 무게를 달겠나?
그렇네. 아니, 그럼 어떻게 하지?
커다란 나무통으로 무게를 달면 돼요. 한 개로 한꺼번에 달 수 있으니까 좋아요.
이 나무통으로 같은 무게의 조기와 배추를 달면 되겠군.
하지만 그 나무통은 하나뿐이지 않소.
어이구, 그렇네. 아이, 그럼 어떻게 하지?
여러 개가 있고 무겁고 똑같은 거면? 아하, 기왓장이 있잖아요. 기왓장으로 무게를 재봐요.
그거 참 좋은 생각이네.
저 기왓장 좀 빌려주시구려.
아이고, 여기 많이 있으니까 얼마든지 가져가슈.
기왓장 10장만큼이야.
알았어, 내일 보세.
이 기왓장 10장이랑 같은 무게의 배추를 준비해야 해.
딱 됐네. 딱 됐어.
자, 기왓장 10장이랑 같은지 좀 봐주게. 한 마리만 더 넣으면 되겠어.
올랄라, 배추를 짊어진 김서방이랑 조기를 짊어진 이서방이 다시 만났어요.
어디 배추랑 조기의 무게가 같은지 한번 볼까?
똑같네. 똑같아.
기왓장으로 무게를 가늠할 줄 누가 알았겠어.
그러게 말이야. 거참 재주꾼 기왓장이구려.
올랄라, 참 지혜롭게 무게를 쟀지요? 그런데 만약 커다란 공룡의 몸무게를 재야 한다면 어떻게 잴 수 있을까요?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공룡이 들어갈 수 있는 커다란 상자가 필요해. 먼저 그 상자의 무게를 재어본 다음에 공룡이 상자 안에 들어가게 해. 그런 다음에 무게를 재어 상자 무게만 따로 빼기를 하면 돼.
커다란 크레인 저울을 만들고 튼튼한 그물을 만들어서 그물 안에다가 공룡을 넣을 거야. 그리고 공룡을 번쩍 들어서 무게를 재는 거야.
아주 커다란 나무에 시소처럼 줄을 매달아 왼쪽에는 공룡을, 오른쪽에는 무게를 알 수 있는 냉장고나 텔레비전을 매달아. 그리고 무게가 똑같아지면 오른쪽에 있는 무게를 알 수 있는 냉장고나 텔레비전을 더해. 그러면 공룡의 무게를 알 수 있을 거야.
먼저 세상에서 가장 큰 저울을 만들어놔. 그런 다음 공룡이 가장 좋아하는 먹이를 저울 위에 올려놓고 가만히 기다리기만 하면 돼.
어느 게 더 무겁나?
사과가 훨씬 무겁구만.
올랄라, 농부와 어부는 기왓장으로 이것저것 재면서 재밌게 지냈답니다.